유럽 여행의 시작점으로 잘 알려진 영국. 영어권이고 이웃 유럽 나라로 가기 쉬워서 우리 청년들이 많이 진출하고 싶어하는 나라인데요. 우리 청년들이 최대 이 년간 영국에서 거주할 수 있는 길이 있다고 합니다. 김대환 영사님, 어떤 제도인가요?
네, 우리나라는 이천십이 년부터 영국과 와이엠에스 협정을 맺어왔습니다. 와이엠에스 제도는 우리나라 청년들이 이 년간 영국에 체류할 수 있는 교류 제도입니다. 영국에서 언어, 문화, 여행, 취업 등을 통해 다양하게 경험을 쌓고 글로벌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목적입니다. 초기 체류를 위한 자금이 필요하기는 하나 만 십팔 세부터 삼십 세까지 우리나라 국민이라면 누구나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와이엠에스를 신청하기에 앞서 우리 정부로부터 정부 후원 보증서를 발급받으셔야 합니다. 매년 천여 명이 와이엠에스를 통해 영국에 진출하고 있습니다.
뱅크 그런 계좌 같은 거에 바로바로 되는 게 또 아니다 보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 여유 자금을 충분히 준비해 오면
네, 명칭이 다를 뿐 흔히 알려진 워킹홀리데이 제도와 비슷하군요. 그렇다면 와이엠에스가 끝난 후 영국 현지에서 취업할 수 있는 문이 열려 있는 건가요?
예, 와이엠에스를 통해서는 일시적으로 일할 수 있는, 있는 기회를 가질 수는 있지만 취업 자체를 목적으로 하는 것은 아닙니다. 전문직 취업을 위해서는 별도의 비자를 발급받으셔야 합니다. 우리나라 청년을 포함한 비이유 국민은 현지 취업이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그렇지만 와이엠에스 경험 이후에 영국에서 디자인, 아이티, 마케팅 등 전문직 분야에 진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현지 취업을 꿈꾸신다면 원하시는 직종의 회사를 미리 살펴보시고 그에 맞는 이력을 준비하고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그런 전문 자격증이라든가 아니면 여기 영국에서 굳이 나를 써줄 것 같을 만한 그런 뭔가 메리트 있는 어떤가를 가지고 오면 그래도 가능성이 좀 열려 있지 않을까 싶어요.
주영 대한민국 대사관이 매년 개최하는 와이엠에스 청년 멘토링의 밤 행사에 참가해서 선배들의 취업 성공 사례를 듣는 것도 추천합니다.
영국에서의 체류가 길어지면 현지 적응도 중요한 부분일 텐데요. 현지 생활을 하면서 주의해야 할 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예, 영국에 사시다 보면 간혹 예기치 못한 사건 사고를 겪기도 하십니다. 작년 한 해 우리 대사관에 접수된 우리 국민들의 신고 피해 건수도 오백이 건에 달했습니다. 인종차별 관련 범죄 신고도 매주 백 건씩 발생하고 있습니다. 늘 안전에 유의하시고 특히 대사관에서 알리는 주의사항을 수시로 확인하셔야 합니다. 영국에 오시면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민간 외교관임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르라고 했듯이 영국 현지 사회, 문화, 법규도 잘 이해하고 따를 필요가 있겠습니다. 영국 와이엠에스 지원에 관한 최신 정보는 외교부 워킹홀리데이 인포센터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